신명기 육 장을 읽게 됩니다. 우리 묵상의 주제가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먼저 사 절 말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지만 우리 한번 함께 읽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인 여호와시니. 아멘. 이스라엘의 국민교육 헌장과 같은 말씀입니다. 히브리 말로 이스라엘아 들으라, 쇠마 들으라, 그런 동사 명령이죠. 이스라엘, 쇠마 이스라엘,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원래 히브리 성경에 하나님은 야훼라고 쓰지만은 읽을 때는 아도나이라고 읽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야훼라고 써놓고 읽을 때는 아도나이 이렇게 읽습니다. 아도나이, 나의 주, 나의 하나님. 그리고 엘로헤누, 엘로힘은 아시죠? 엘로힘에 누가 붙으면 우리가 임마, 누 그러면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그래서 복수가 된 겁니다. 엘로헤누, 우리 하나님은 아도나이 여호와다, 그 뜻이죠. 그 다음에 오직 하나인 여호와, 아도나이 에하드. 그래서 이 에하드가 똑같은 첫 번째 하나, 그런 뜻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인 여호와시니. 쇠마 이스라엘, 아도나이 엘로헤누 아도나이 에하드. 그 히브리 대학에서 공부를 했던 어느 교수님이 한국에 돌아왔는데 가족들이 모여서 기도하는데 전부 방언을 하더래요. 그런데 신학 박사인 본인은 방언을 못하니까 가족들이 성령을 못 받았다 그러더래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기도할 때는 이 말씀을 히브리 말로 쇠마 이스라엘 아도나이 엘로헤누 아도나이 에하드, 그러니까 가족들이 야, 드디어 성 방언 받았구나 그러더래요.
우리가 이 요 말씀을 좀 이렇게 히브리 말로 기억해 두면 도움이 됩니다. 왜 도움이 되느냐? 방언하는 것 때문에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 에하드라는 단어가 매우 중요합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을 봅니다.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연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둘이 한 몸을 이룬다. 그때 에하드입니다. 남자와 여자라고 하는 전혀 다른 개체가 하나가 된다. 똑같아진다. 그게 에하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에서 무엇을 유추해낼 수 있는고 하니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각각의 존재가 다르지만은 하나라고 하는 에하드입니다. 이게 삼위일체 신앙까지 우리가 유추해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나가 됩니까? 하나 되는 비결이 무엇이냐? 사도 바울은 이 하나 되는 비결을 에베소서 사 장 삼 절에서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우리 에베소서 사 장 삼 절 함께 읽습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하나 되게 하는 비결은 뭐냐? 성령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도 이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라고 묻습니다. 교회가 같아서 하나 되고 교단이 같아서 하나 되는 거 아닙니다. 성령이 하나 되게 하는 겁니다. 성령에 하나 되게 하신 것. 부모와 자녀가 혈연 관계지만은 그 혈연 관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온전한 내일 읽을 말씀이 하나님의 성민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가족이 되기 위해서는 모든 가족 구성원들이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따라야 됩니다. 그러므로 이 시대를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자녀들을 위해서 무엇을 기도하느냐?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해 주십시오. 그거밖에 없습니다. 뭐 기도하겠어요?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해 주십시오. 예? 성령만 임하게 되면 서로 하나 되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에하드라고 하는 남자와 여자가 하나 된다, 둘이 한 몸이 된다. 거기에 성령의 개입이 없이는 하나의 됨을 우리가 진정 누리지 못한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가 되면 어떻게 살 수 있느냐, 어떤 삶이 가능하냐, 그 삶이 오늘 육 장 오 절입니다. 육 장 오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성령으로 하나가 되면 하나님 사랑하는 것에 문제가 없다 그 뜻입니다. 어떻게? 마음을 다하고, 우리 개역 한글 성경은 성품이라고 했지만은 다른 번역에서는 뜻을 다하고 이렇게 번역이 됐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럼 마음을 다한다는 건 뭡니까? 히브리 단어가 레바브, 그래서 혼을 말합니다. 혼. 그러니까 성경에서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주로 생각의 근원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생각을, 예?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무작정 사랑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생각을 하고 사랑하는 겁니다. 어떤 생각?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셨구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 것처럼 부모는 자녀를 사랑해야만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사랑받을 때에 사랑받을 만한 행동을 했고 사랑받을 만한 일을 해서 사랑받은 것이 아니라 더럽고 추한 죄인이지만은 하나님이 사랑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게 마음을 다하는 겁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두 번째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한다. 이때 성품이 네페시입니다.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었다 그랬죠. 그게 네페시거든요. 생기를 불어넣었더니 살아있는 영이 됐어요. 그것을 뜻이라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생각을 하면 우리의 뜻은 뭡니까? 하나님의 의도가 무엇인지를 알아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의도가 무엇이냐? 하나님이 나를 이 시대에 예수 믿게 하신 의도가 무엇이냐 그거예요.
왜 예수 믿게 했어요? 왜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을 불러서 예수 믿게 하셨느냐? 예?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도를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의도를 알면 힘을 다하여. 그래서 여기 힘이라고 하는 건 무오드라는 단어인데 강하다 그 뜻이거든요. 강하게 사랑하는 거예요. 근데 강하게 사랑한다는 건 다른 말로 말하면 최고의 정성을 다하는 겁니다. 과거의 어른들이 그 어려운 생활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예물을 바치기 위해서는 어떻게 했어요? 힘을 다해서 예비했거든요. 힘을 다하여. 그게 정성이거든요. 저는 이것을 좀 더 깊이 묵상을 하면서 어떤 이해를 했느냐? 마음을 다한다. 우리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마음속은 모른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마음이라고 하는 건 뭐냐? 아주 깊은 걸 말해요. 시냇물에 돌을 던지는 것하고 태평양 그 바다에 돌을 던지는 똑같은 돌이지만 던져진 결과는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마음을 다한다고 하는 것은 정말 하나님을 깊이 있게 사랑하는 거예요. 웬만해선 흔들림이 없잖아요. 그 다음에 성품, 뜻을 다한다는 건 뭐예요? 이게 변함이 없어요. 왜 우리 사자성어에 초지일관 그러죠. 처음 가졌던 그 뜻을 끝까지 관통시키는 거예요. 변함이 없어요. 뭐 좀 은혜 받고 좋을 때는 그냥 뭐 기뻐 날뛰다가 조금 더 뭐 일이 틀어지면 토라지는 그런 것이 아니라, 예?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예? 어떤 상황 가운데서든지 변함이 없는. 그 다음에 힘을 다한다는 건 뭐예요? 힘을 가해 보세요. 가만히 서 있는 사람한테 갑자기 밀어보세요. 그 사람이 흔들거리거든요. 변화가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언제까지 사랑하느냐? 변화가 올 때까지 사랑하려는 거예요. 근데 그게 내 힘으로 안 되잖아요. 내가 아무리 작정을 해도 안 되거든요. 그럴 때에 에하드라고 하는 하나 되게 하는 성령, 예? 그 성령의 도움을 받으면 그것이 얼마든지 가능하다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게 쉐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신명기 우리 이 육 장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다 같이 함께 읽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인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거 이상 더 바람직한 것이 없다는 것이죠. 그런데 모세가 이 말씀을 왜 하게 됐느냐? 지금 이 말씀을 듣는 청중은 애굽에서 나온 출애굽 세대들이 아니라 광야에서 태어난 광야 세대들이에요. 출애굽 세대들과는 관심이 달라요. 한국에서 이민 온 일 세들과 미국에서 태어난 이 세들의 관심과 생각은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 광야 세대들이 모세에게 부탁을 한 겁니다. 이 쉐마라고 하는 이 말씀이 전파된 동기가 무엇이냐 하면 신명기 오 장 이십칠 절에 광야 세대들이 모세를 향해서 요청을 해요. 당신은 가까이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당신이 먼저 애굽에서 나온 사람이니까 이북에서 피난 내려왔으니 온갖 고생 다 해봤으니 하나님이 뭘 말씀하는지를 먼저 들으세요. 그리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당신에게 이르시는 것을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 우리가 듣고 행하겠나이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사건이에요. 나 이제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간다. 그러니 너희들 내 말을 들어라. 그래서 전 이 쉐마가 나온 것이 아니라 광야 세대들이 모세의 모습을 보면서 야, 과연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 그 말씀을 우리에게 일러주십시오. 그게 무슨 뜻이에요? 내가 먼저 예수 믿고 은혜 받았어요. 그런데 그 은혜 받은 모습을 보더니 아니, 예수 믿으면 그렇게 삽니까? 그렇게 됩니까? 나도 한번 그런 예수 믿어보고 싶어요. 그런 뜻이에요. 억지로 강요한 거 아닙니다. 억지로 하라고 재촉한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신앙교육이라고 하는 것이 관심을 갖도록 유도할 수 있는 그런 믿음과 지혜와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거예요. 관심을 갖게끔.
아유, 저렇게 예수 믿을 바에는 안 믿어. 그럼 벌써 실패한 거잖아요. 어쩌면 저렇게 예수 믿을 수 있을까? 어쩌면 저렇게 살 수 있을까? 예? 호기심이 생기고 관심을 갖도록 우리가 우리의 삶을 다듬어야 된다. 그랬을 때에 오늘 이 모세가 이 광야 세대들을 향해서 쉐마 이스라엘 엘로헤누, 예? 아도나이 엘로헤누 아도나이 에하드, 이게 분명히 고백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너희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내 하나님 여호와 사랑할 수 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을 믿으면 어떻게 되느냐? 너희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첫 번째로 너희들의 날이 장구케 된다. 이런 기쁨과 이런 즐거움을 자손 대대로 누리고 살 수 있다. 그 뜻이에요. 너희들이 광야에서 고생하는 거 아니야. 그 땅에 들어가면 너희 날이 장구케 돼. 자유 대한민국이 세계 열강 속에서 강대국으로 자리를 잡았는데 이것을 계속 끌고 갈 것이냐 아니면 여기에서 막을 내릴 것이냐. 그 조건이 뭐냐? 여호와를 경외하면. 그 다음에 두 번째, 너희가 복을 받아. 그 복이 뭐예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해주겠다는 거예요. 젖과 꿀이 흘러서 젖과 꿀이 흐르는 거 아닙니다. 아브라함과 그 조카 롯이 너 먼저 선택하라. 그러니까 롯은 자기가 좋은 땅 다 선택해 버렸어요. 어른이 돼서 자기 조카에게 좋은 거 다 내줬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복을 주시니까 아브라함은 가는 곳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살아갈 수 있어요. 그게 복이라는 거예요. 복이 다른 거 아니에요. 사막 같은 땅에 떨어져 놔도 사막에 비만 내리면 옥토가 되는 거예요. 그게 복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복을 자꾸 다른 걸 생각을 해요. 다 완성된 것 아닙니다. 우리가 만들어갈 수 있는 여건을 주신다 그 뜻이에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너희 수효가 심히 번성하리라 그랬어요. 하늘의 별같이 바다의 모래알같이 너희들은 번성하게 될 것이다.
무엇 때문에? 여호와를 경외하면. 그래서 이러한 것을 이루기 위해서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느냐? 오늘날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겨라. 이게 예? 마음에 새겨라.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너는 또 그것을 네 목에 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손목과 미간은 뭐예요? 몸이거든요. 몸에 새기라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 내 몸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적용될 수 있도록 훈련시켜라. 그래서 손은 뭡니까? 행동하는 거예요. 미간은 뭡니까? 머리잖아요. 판단하는 거예요. 말씀을 가지고 적용하고 말씀을 가지고 판단하는 것, 그게 몸에 새긴 거예요. 그런데 이걸 어디에서 하, 하라고 말씀합니까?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 너희 가정에서부터 시작하라, 그 뜻이에요. 그런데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의 가정이 정말 참다운 믿음의 가정으로 회복되고 있는가? 다 제각기 뿔뿔이에요. 주일에 보면 엄마는 여선교회 가서 하루 종일, 아빠는 남선교회 가서 하루 종일. 이게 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이 온전히 하나가 되게끔. 예? 그래서 이러한 이 흐름 속에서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느냐? 오늘 신명기 육 장 십팔 절에 보면 여호와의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랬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해라. 그것을 우리가 오늘 어떻게 기도할 것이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이루게 하옵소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은 절대 정직, 절대 순결, 절대 사랑, 이게 분명해지는 겁니다. 왜 전 인구의 사분의 일이 이십오 퍼센트가 기독교인이라고 하는데 세상은 점점 더 타락하고 잘못된 방향으로, 잘못된 사상으로, 좌편향으로 기울어지고 말았냐 이거예요. 뭐 때문에? 거기에도 분명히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뭐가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방법이 잘못된 거예요. 절대 정직, 절대 순결, 절대 사랑. 이것을 이루게 하시는 한 몸이 되게 한다. 에하드라고 하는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 우리가 오늘도 성령의 역사를 기다리면서 우리가 이런 믿음으로 무장할 때 무너진 것 같지만은 무너지질 않습니다.
안 될 것 같지만은 분명히 하나님은 이루어 주십니다. 우리가 이런 소망을 갖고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일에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 이 땅의 변화를 기다리십니다. 비옵기는 이 말씀을 전하고 들었던 저희들이 먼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회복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이러한 삶을 통해 이 땅에 절대 정직, 절대 순결, 절대 사랑만이 자리 잡는 축복의 땅과 축복의 나라와 축복의 사람들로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